추석 맞이 윷놀이 시작한 개족 보스쿼드.
와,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거 주작질 아니냐고.
야!
걸.
미친 확률의 윷 덕분에 반전에 반전을 더한다.
야, 이거 <laughs> 도망가.
아니 하일님, 저희 지금 저희 부부 사기단한테 사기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까지 다. 아, 끝나버렸네.
결국 일 등은 찬유가 되는데.
저희 이거 노예빵이죠?
아, 끝나버렸네.
재밌네 게임.
아아.
<laughs>
아, 갑시다.
정말 재밌다.
개, 아유 진수성찬인데?
아이고.
도 나오면 재밌겠다. 아, 일단 나가니.
개. 일단 먹고
야. <laughs> 아, 난
그렇지.
어, 그,
모르겠다. 아.
도망가?
아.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아, 이걸 도망가? 나였으면 업었지.
아.
어휴, 진수상천이네.
진수성찬인데? <laughs>
<laughs> 제발.
자, 일단 뭐 나왔어요.
와, 제발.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와, 진짜 <laughs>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이거 맞아.
백?
와, 저 개사기.
어?
어?
마음을 진정시키자.
와.
이걸 먹어?
자, 뭐 한 번 더 나왔어요.
뭐야, 저 사람.
주작 주작 주작.
자, 한 번 더 도망가. 자,
망했어.
히히. 개 쫓아가.
<laughs>
음, 도망가.
와, 장난하나.
<laughs>
어, 미친. 걸? 아까비?
아.
뭐 없고 도로 들어가자.
뭐로 엎어요?
어, 뭐를 업고 도로 밑으로 내려가.
아이, 분수 밴입니다.
아이, 오늘 처음이잖아.
아하.
어이, 아이, 자기들끼리 지금 편 먹고.
그래, 맞아. <laughs>
음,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에이, 넌 잘하잖아 지금.
맞아. 난 지금 꼴찌 확정이라고. <laughs>
그럼 뭐 걔 가는 게 나, 아니면은 밑에 있는 거 꼬린 하던지?
도, 도 다음에 뭐를 가는 건 안 되나?
어, 그건 돼.
까비.
아, 근데 순서가 되나?
어?
모르겠네.
<laughs>
와. <laughs>
거리요.
그만 좀 먹어. 그만 좀.
백 또? 까비? 그냥 도네.
도.
아니, 도 가면 안 돼? 아, 뭐, 못 잡는구나 어차피.
가자, 가자.
도.
아니, 새로운 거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도 갔다가 도에 잡히면 대참사야.
그렇겠죠?
어.
개. 일로와.
<clears throat>
어, 나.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나락?
나. 나.
이건 들어가야지.
나락, 나락,
어.
나락.
나.
자, 유시고요.
자, 유시고요.
어이.
야.
자, 제가 공일년생 유짭이에요.
아. 진짜 잘 나온다. 와.
어? 어.
백도? 어?
와, 그
백도 저거 뒤로 빼면 되겠다. 맨 앞에 있는 거. 그럼 바로 꼬리 날 수 있어.
도!
어.
근데 도가 나왔네.
진짜. 와. 진 <laughs> 야.
도! 어, 아니다.
<laughs> 어허.
개. <laughs>
이야. 이야, 아주 좋다.
개.
진짜. <laughs> 앞으로 가질 못해요.
아, 개. 아, 들어가자 이제.
아.
자, 끝내볼까요?
<laughs> 저
아, 이거 설마 개 잡히려나? 야수의 심장 가. 야수의 심장 가.
어.
들어가자!
와.
들어가자!
와, 저걸 저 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와.
아이고.
저게 잡히네 근데. <laughs>
이후 하엘과 제스피의 처절한 삼, 사위전이 계속되었고
아니, 게임이 게임이 대놓고 주작질 하잖아요. 이게 씨, 말이 돼?
어.
아, 잡을걸. 아, 잡을걸.
치고 빠지기 뭐야?
아, 빡대가리. 아, 잡을걸.
망했다.
결과는 반전 없이 육잘남 제스피의 승으로 끝이 난다.
왜 희망 고문 시키냐고. 어?
아니 뭐 패자는 말이 없잖아요.